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껍데기는 가라 알맹이만 오라 리필 스테이션이자 zero waste shop이라는 쓰레기 줄이는 가게에서 일하고 있는 고금숙이라고 합니다. 내가 쓰는 샴푸에 어떤 유해물질이 들어있지? 이 옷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나에게 왔을까? 이런 걸 생각하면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환경운동이 되었고, 사실 저는 몸에 익어서 그런지 오히려 돈이 적게 들고 되게 장점이 많아서 즐거워서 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. 사실 환경운동하면 중고 물건을 사고 새 물건을 좀 덜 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돈도 줄고 전기라든지 물이라든지 이런 에너지 사용도 생각을 하면서 쓰기 때문에 오히려 굉장히 통장 잔고에 좋습니다. 이번 여름에 강릉에서도 아주 가뭄이 심해서 갈수록 전 세계에서 물 부족 국가에서 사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질 거고, 현재 그런 것들이 빠르게 이제 아프리카라든지 적도지방에 있는 이런 나라들에서는 물 부족이 엄청 심하게 나타나고 있는데, 우리는 그게 이렇게 와닿지 않으니까 너무 물을 펑펑 쓰는 것 같아요. 저희가 마음대로 쓰고 마음대로 버린 영수증이 돌아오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신용카드 마음대로 긁으면 돈이 많지 않은 한 그 다음 달에 청구서가 들어오잖아요. 근데 이 청구서가 내가 지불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청구서가 들어오면 저희가 신용불량자가 되거나 막 무서운 일을 당하잖아요. 근데 저희 인류가 딱 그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옥상에 태양광을 설치했어요. 그래서 태양광 전기, 대안에너지로 전기를 스스로 만들어서 쓰고 있고요. 에어컨이 두 대나 있는데 여름에도 제일 많이 나올 때 5,500원? 전기세도 되게 조금 나옵니다. 물 사용을 줄이는 자잘한 실천들도 즐겁게 하고 있고요. 특히 빗물 저장 장치 이용하면은 화단에 주는 물은 이렇게 새로 수돗물을 틀어서 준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에코마일리지라는 서울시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가입하고 전 주인 1년 뒤에 제가 들어와서 살 때와 그 전 주인이 살 때하고 비교해 봤는데, 저희가 똑같은 집에서 전기, 물, 수도 다 해서 이 세 가지를 합쳤더니 90%나 줄인 거예요. 같은 집에서. 그래서 훨씬 풍요롭게 그 다음에 즐겁게 소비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사실 저는 변기물을 가정에서 제일 많이 사용하거든요. 외국 집들을 보면은 제가 쓴 빗물 저장 장치라든지 제가 이제 쓰고 버린 그 폐수를 정화해서 재활용해서 다시 변기물로 쓰는 거예요. 이런 장치들이 많이 개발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집에 설치도 가능한데 한국에서 그렇게 하기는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빗물을 화단에만 주고 싶은 게 아니라 사실 저희 집 그 파이프라인하고 연결을 시켜서 변기물로 이렇게 쓴다든지 아니면 허드렛 물로 실내에서 저희 집 안에서 쓰는 물로 충당을 하면 좋겠어요. 이런 시설들이 많아지면 좋겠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물에서 생명이 탄생했다고 하잖아요. 인간은 70% 이상이 물로 이루어졌다. 결국 지구는 푸른 행성입니다. 물로 만들어진 행성이고 거기에 기대서 생명이 탄생한 우리가 물을 등한시한다면 사실 우리가 계속 지속 가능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미 늦었다는 사람들도 있지만 지금이라도 저희가 빠르게 대처해서 사회적으로 변화를 만들어낸다면 충분히 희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화이팅! <laughs>